구보다 MR707 트랙터, 판매지역, 전북 정읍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구보다 MR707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전북 정읍 판매자 최영진 생산연도 2017년식. 판매가격 3400만원, 가격 절충 가능합니다. 사용시간 1167시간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연락처 등은 네이버 밴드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구보다 MR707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 농기계 .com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 중고농기계.com